모니터 칠 인치 HD 천이십사 곱하기 육백 라즈베리 파이 디스플레이, 케이스 포함 피질 쉘, 사 쓰리비 플러스 쓰리비 터치 스크린용 IPS 칠 인치 미니 HDMI 호환, 오만 칠천구백오십칠 원, 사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모니터 칠 인치 HD 천이십사 곱하기 육백 라즈베리 파이 디스플레이, 케이스 포함 피질 쉘, 사 쓰리비 플러스 쓰리비 터치 스크린용 IPS 칠 인치 미니 HDMI 호환, 오만 칠천구백오십칠 원, 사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모니터 칠 인치 HD 천이십사 곱하기 육백 라즈베리 파이 디스플레이, 케이스 포함 피질 쉘, 사 쓰리비 플러스 쓰리비 터치 스크린용 IPS 칠 인치 미니 HDMI 호환, 오만 칠천구백오십칠 원, 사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모니터 칠 인치 HD 천이십사 곱하기 육백 라즈베리 파이 디스플레이, 케이스 포함 피질 쉘, 사 쓰리비 플러스 쓰리비 터치 스크린용 IPS 칠 인치 미니 HDMI 호환, 오만 칠천구백